글로벌 매칭 플랫폼 Couple.net은 5월 23일 50대, 60대, 70대 싱글들이 참가하는 로맨스 스피드 데이트를 진행합니다. 중장년의 싱글들은 젊은 분들에 비해 만남의 기회가 제한적인데요. 지금은 나이에 관계없이 자신의 행복을 찾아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시대입니다. 소개를 기다리거나 우연한 만남을 바라다가는 아까운 시간만 흘러갑니다. 적극적으로 인연을 찾는 분들에게 Couple.net이 멍석을 깔아드립니다. 로맨스 스피드 데이트는 Couple.net의 프로필 등록과 신원 인증을 하신 후에 5월 23일에 만남을 가지시면 됩니다. 인터넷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담당 매니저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현장에서는 5명 이상의 이성분과 1대1로 대화를 갖게 되고, 만남 후에는 Couple.net 사이트에서 일주일간 참가한 이성 전체의 사진과 프로필을 확인하고 만남 신청을 할 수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이어지는 만남으로 좋은 이성 친구를 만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참가비는 20만 원입니다. 외로움의 끝, 설렘 시작. 50대, 60대 싱글들은 로맨스 스피드 데이트에서 사랑과 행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